이렇게 시장이 안 좋을 때 어디가 오를까요? 자, 여기에 대해서 계속 갈팡질팡 하지 말고 우리는 꼭 해야 될 것이 바로 아이디어라는 겁니다. 이 아이디어라는 것은 생각의 연속에서 나오는 건데요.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무는 생각을 해보는 훈련이 꼭 필요합니다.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보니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별로 안 해요. 뉴스를 하나 보고 나면 야, 이놈 나쁜 놈, 저놈 착한 놈, 어떻게 저럴 수 있나, 여기까지죠. 또 국제 분쟁 같은 게 나오면은 야, 이거 어떡하냐, 이러다가 전쟁 나는 거 아니야? 꼭 끝나고 그 뉴스 단어 하나하나, 특정인이 발언했던 말 하나하나를 가지고 분석이라든지 생각을 한 번 더 해보면서 내 의견이 무엇인가, 그래서 이 사회에 영향이 줄 것은 무엇인가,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까지 2차, 3차적으로 생각의 도출은 안 했잖아요. 그죠? 그 도출을 하는 과정에서, 그것을 도출하는 과정에서 투자 아이디어가 나오고 이 주식판에서 예언자까지 될 수가 있는 신기한 경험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나온 생각의 연속에서 그렇다면 아, 이쪽으로 흘러가는구나. 그러면 2차, 3차적으로는 여기 이 산업, 이 산업이다. 거기가 바로 미리 생각해 볼 수 있는 투자처고, 결국 1, 2, 3, 4주 한 달 뒤에 올라가는 경험, 바로 예언자의 경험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주어지는 정보는 요즘 너무 많거든요. 그걸 그냥 받아들이고 그걸 2차적으로 추론을, 2차적인 아이디어로, 투자 아이디어로 연결을 시키지 못하고 있는데, 이 못하는 이유는 받아들이기만 하고 그 다음 2차적으로 생각을 안 해본다라는 거죠. 지금 이렇게 하락 추세에서는 당연히 수익을 내려고 하는 것보다는 보수적으로 참고 관망을 하는 것이 첫 번째 가장 좋은 행동일 수 있습니다. 모든 초보에게는. 오늘도 보시면 코스닥이 2.8% 하락을 하니까 상승한 종목은 고작 108개고 하락한 종목은 1320개. 그냥 대부분 내렸다 생각하면 되죠. 그죠? 어제 종가 매매를 하든 지금 스윙 매매를 하든 단타 매매를 하든 뭘 사도 지금 거의 다 내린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샀던 종목들 중에서 좋은 회사가 과연 없을까요? 좋은 패턴이 과연 없을까요? 당연히 있죠. 있지만 지수가 하락하면 그게 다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지수가 하락을 끝내고 상승을 해줄 때, 상승장이 왔을 때 좋은 회사, 실적 좋은 회사, 좋은 차트, 좋은 패턴 이런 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지 내려갈 때는 의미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갈 때 첫 번째 우리의 행동은 관망이 가장 좋은, 안전하고 가장 마음 편한 행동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락장에서도 일부 최대한 많은 비중은 안전하게 두고 소량 비중으로나마 조금 수익을 챙기고 싶다고 할 때는 바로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지금 이렇게 3일 연속 하락이 크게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하락을 할 때 가장 큰 상승률을 보여준 곳이 어딘가요? 오늘 상한가만 봐도 대성에너지, GSE 많이 본 종목이지 않나요? 그 다음 뭐 알루미늄, 어제는 곡물주들 많이 올라섰죠. 지금 세계적으로 가장 큰 이슈가 되는 것이 러시아 그리고 인플레이션, 이 두 개가 접목되는 러시아 관련주로도 여기가, 인플레이션 관련주로도 여기가 맞물리는 곳이 이쪽입니다. 거의 모든 종목이 내리는데 이쪽 테마만 지금 상승을 해주고 있죠. 자, 2주 전에 지수 하락의 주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해가지고 여기서 설명을 한번 드렸죠. 여기서 관련주들, 여기서 영상 후반부에 보시면은 천연가스, 석유 등 에너지 관련주, 식량 관련주, 곡물 관련주, 알루미늄 관련주, 방산 관련주, 이렇게 왜 이런 종목들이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 왜 이쪽 관련주들을 공부를 해야 되는지 앞쪽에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 관련주들을 설명을 드렸죠. 그죠? 역시 지금 대성에너지, GSE, SH에너지화학, 서울가스, 여기가 이제 LPG 또는 에너지 관련주고, 자, 팜스토리, 미래생명자원, 하루 전과 이틀 전에 많이 급등을 했었죠. 곡물 관련, 사료 관련주들, 그죠? 이렇게 사고의 연장이 되어야 됩니다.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분쟁. 자, 그러면 분쟁이 있으면은 러시아 수출품은 무엇이고 우크라이나 수출품은 무엇인가 조사를 해보면 되겠죠. 요즘 인터넷 들어가면 없는 게 없잖아요. 그죠? 러시아 수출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LPG 천연가스다. 우크라이나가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곡물이다. 자, 여기서 또 한번 생각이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와 파생돼서 원유를 운반하는 선박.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더 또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LPG 가격, 원유 가격 등이 상승하면은 이것을 가공을 해서 파는 회사들, 거기도 함께 가격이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나라의 뭐 서울가스, SK가스 등 가스 등을 수입을 해서 파는 회사들도 가격이 함께 올라가니까 매출 상승이 올 것이고, 그죠? 가스라든지 원유를 정제를 해서 생필품이라든지 제품으로 또 2차 생산을 하는 그런 회사들도 있죠. 거기까지 1차, 2차, 3차 계속 생각의 연속을 하면은 지금 GSE가 이렇게 많이 올랐으니까 여기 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 그 다음 순환 테마를 생각을 해야 된다. 테마는 도니까, 그죠? 그러면 지금은 시장이 하락이고 한정된 테마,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러시아 사태 쪽으로 흘러간다면 그 러시아 인플레이션 안에서 곡물 올랐고 그 다음에 기름 올랐고 LPG 올랐으면 그 다음에 무엇일까? 요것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올라간 놈을 따라 들어가면은 안 되고요. 아시겠죠? 당연히 이런 원유 등을 2차 가공하는 데 있어서는 뭐 직접 서비스하는 가스 회사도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그런 것도 있고, 플러스 화학 회사도 당연히 되겠죠. 자, 곡물로 들어가면 사람이 먹는 거, 가축이 먹는 거, 사람이 먹는 거면은 그것을 직접 생산 또는 유통하는 회사가 있을 수 있고, 그것을 가공 판매하는 회사까지 또 2차 연장 가능. 동물이 먹는 거라면은 동물 사료가 당연히 있을 수 있고, 그럼 러시아 LPG, 우크라이나 곡물, 그럼 러시아 2차는 무엇인가? 당연히 알루미늄, 우크라이나 2차는 무엇인가? 또 찾아보고, 플러스 당연히 분쟁이니까 여기서 플러스 당연히 방산까지 관심을 또 가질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연결에 연결에 들어가고, 지금 여기가 플러스 가장 큰 세계적인 이슈가 인플레이션이죠. 자, 이 인플레이션도 여기와 맞물리게 됩니다. 여기 또 플러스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역시 이것을 정제 판매하는 화학 또는 구리, 알루미늄 등 원자재 상승에 따라서 원자재 자체 관련주도 있겠지만 그것을 가공 판매하는 철강주도 있을 수 있고, 또 하나 수혜주로 볼 수가 있는 것이 금융주가 되겠죠. 은행 등. 자, 이 인플레이션은 금리 인상을 부를 것이고, 이 금리 인상은 금융주들의 금리 장사에 도움이 상당히 많이 되죠. 지금 여기 가장 또 이슈가 되는 것이 당연히 오미크론이고, 자가검사 키트가 이제 많이 팔리잖아요. 인당 제한도 나오기 때문에. 자, 키트 관련주들. 그러면 키트 관련만 볼 것인가? 그 키트 관련주가 무엇이 있는가? 또 여기 나오는 2차, 3차 정책을 보면서 자가격리 쪽으로 많이 갈 것인가? 수용 쪽으로 많이 갈 것인가? 자가격리 쪽으로 갈 것이면 원격, 수용 쪽으로 많이 갈 것이면 격리 관련 뭐 음압병실이라든지 이쪽으로 또 2차, 3차. 우선은 지금 어떻게 세상이 돌아가는지 관심을 가지고, 정보도 너무 많아요. 쓸데없는 뉴스 정보 많이 안다고 내가 똑똑해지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지금 투자자로서 세계 전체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큰 그림을 봐야 되고, 그 큰 그림에서 1차적으로 당연히 나올 수 있는 1차적인 관련주들 공부 및 정리, 2차적인 수혜주 정리, 이 2차 말고 이제 3차까지 찾을 수 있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이 생각의 영역을 여러분들은 계속 개발을 훈련을 하시고 이런 생각을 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이 하락장에 그나마 오르는 제한적인 종목들, 제한적인 테마에서 조금이나마 먹을 것이 있지, 그런 훈련이 되지 않으면은 이 하락장에서는 절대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준비 안 되신 분들은 준비가 되든 안 되든 지금 하락장에서는 가장 좋은 것은 당연히 관망이지만 그 안에서 조금이나마 일부 수익을 내가 원한다 하시면은 이 생각 훈련, 큰 그림 보는 법, 그 큰 그림에서 질문을 하고 2차, 3차, 4차 연상을 생각의 연속을 할 수 있는 훈련법, 여기에 대한 훈련을 계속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런 또 큰 그림이 어디로 흘러갈지 모르죠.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시사, 경제, 사회, 국제 이런 곳에 관심을 두고 선별적으로 읽어야 되고, 자극적인 뉴스보다는 내가 주식 투자를 한다고 해서 뉴스에 주식 쪽으로 들어가가지고 뭐가 유상증자를 했니 무상증자를 했니 이 실적이 뭐 나왔니 안 나왔니 뭘 했니, 그게 지금 주식에 도움이 되나요? 전혀 안 됩니다. 큰 그림이 더 도움이 돼요. 거시적으로. 이것이 간단하게 말하면 거시적 투자죠. 그죠? 생각 훈련의 기초가 되는 영상이 되셨길 바라고 힘든 장 우선 관망으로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지수 바닥 확인 전까지는 보수적이에요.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